자, 일단 뽑자마자 그 운빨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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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How y'all doing? I'm going.
뭐야, 제우스. 아, 잠깐만, 이거 함정 아니었냐, 제우스? 팀킬로 조졌었지 않나, 제우스? 과연 제우스, 그는 할 수 있을 것인가?
Not enough minerals.
하데스와 쫄개들, 테르의 제자. 제우스를 풀어라.
Not enough minerals.
제우스 오픈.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laughs> 킬 어질어질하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energy.
제우스.
Not enough minerals.
팀킬 방지되어 있는 거 일단 마음에 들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좋아, 정신의 진 테르 아주 좋아. 테르. 하데스도 뭔가 좋아 보임.
Not enough minerals.
야, 지금 하데스와 제우스 거의 올스타 아님? <laughs> C급 졸개병사. 어, 팀에 졸개가 조금 많구만.
Not enough minerals.
드론이 그냥 제우스인데? 아, 이거 꼼수 막아놨네.
Insufficient Vespene gas.
그냥 진짜 드론이 제우스임.
Not enough minerals.
공업은 뭔가 안 될 것 같거든? 핵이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모든 공업 다 찍어볼게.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커널? 커널 뭐 어떻게 되냐? 커널 여기 되나 이거? 성큰이 다 부수지 않을까? 더블 제우스, 더블 제우스. 응, 불 쓰는 법을 배운 인간이야. 라이터 쓰는 인간. 공업 일단 안됨. 뭐야 뭐야 뭐야. 아폴론. 아폴로 맛있지.
하데스 <laughs> 존나 자-, 오, 잠깐만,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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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얘가 제일 좋은 거였지? 어? 와, 씨. 잠깐만, 이러면 올스타 다 모인 거 아님? 제우스, 하데스, 가이아, 아폴론. 우린 무적일까? 난 빠지고 가이아에게 킬을 주는 게 맞겠지? 깜짝 놀랐네. 와, 씨. 얘는 볼 때마다 경이롭다, 가이아. 일단 신의 무기 삼 레이스고, 그 다음에 신의 무기 이가, 신의 무기 이가 스톰이거든? 무려 거의 오 년, 오 년인가 육 년 전 한 맵이라 기억은 나지 않지만 알아서 잘 업그레이드 하시길. 신의 무기 일은 가디언. 와, 지린다. <laughs> 개 지리는데 그냥. 이거 가이아가 하나밖에 못 뽑았었나? 중복으로 여러 마리를 뽑을 수 있는 건가? 만약에 중복되면 그냥 가이아 한 두세 마리 뽑으면 끝나는 거 아니야? 제우스를 잉여로 만들어버린 가이아. 파랑의 제우스. 그는 커널을 타고 왔을까? 울투라 등장. 무한, 이론상 무한 제우스 생산 가능이거든. 나도 일단 땅굴을 파보도록 할게. 땅굴망을 구축할게. 일단 웨이브는 우리 가이아가 신의 무기로 다 조져주니까. 성큰 러쉬? 아, 이거 좋은데? 아! 오케이, good, good, good. 야, 아! 잠깐. 이러면 안, 이래선 안 돼. 이래선 안 된단 말이지. 팀 킬로 터지는 건가? 이거 가이아 때문에? 가이아의 팀 킬인 것인가?
아폴로 너무 귀엽다. <laughs> 가이아. 가이아 있으니까 아폴로는 왜 이렇게 귀엽냐. 으씨. 어, 가이아 어질어질하다. 아, 또 부러졌어. 그 위로 좀 못 올리나? 커널을? 위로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커널 라인을. 공격을 못하는 성큰이라고? 일단 방업도 좀 해야 될 것 같거든, 가이아. 혹시 모르니까. 아니, 가이아 얘는 난 본체를 못 찾겠냐? 기방 이십이네. 제우스 몸 세우고 가이아로 막는 건가? 좋다, 좋다, 좋다. 왔다, 제우스. 어, 야, 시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쌓였어? 자, 신이 만든 <laughs> 두석기. 제우스의 제자들. 하지만 합체를 한다면 뭐가 될까? 쓸데없는 시도는 패가 망신하는 법이지. 쯧쯧 한심한 새끼. 라고 하네요. 한무 제이스 뽑으면 그만이 아닐까? 야, 너 본체 어딨어? 너 본체 어딨어, 이씨. 정신 나갈 것 같아. 야, 질럿딜 이백, 질럿딜 이백. 가이아 성님을 지켜라! 제우스! 가이아 피, 가이아 피! 뭐야. 어우, 야, 이씨. 신은 신이다, 진짜. 헤이, 가이아, 헤이, 가이아! 어우, 야, 정신 나가겠는데, 가이아 때문에. 눈알, 눈알 박살날 듯. 또 깨졌네? <laughs> 어이가 없긴 하다. 다시 한번. 하지만 여기서 나도 가이아를 뽑는다면 어떻게.
포세이돈! 포세이돈! 이 녀석 쓸만한 걸까? 어쨌든 영토 존앤 넓힘. 메딕이라도 뽑아가지고 가이아한테 회복 좀 써줘야 되는데. 빼면은 라인 다 밀리지 않을까? 가이아?
Not enough minerals.
아, 뭐 이백오십 안 넘으면 그냥 제우스로 수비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돈 올라가는 거 봐. 뭐 하는 것도 없는데. 전에 이거 못 깼었나? 기억이 안 나네. 깼었나? 못 깼었나? 아, 뭐 미쳤고. 어우, 눈 아파, 씨. 내 거야? 아닌데? 그냥 가만히 있는데. 적은 그래도 계속 강해지는 것 같긴 하거든. 하도 옛날 맵이라 깼는지 못 깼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가이아가 짱이었던 거 기억이 난단 말이지. 못 깼으면 이참에 한번 깨보는 거고, 깼으면 이제 리마스터도 됐으니까 한 번 더 깨보는 거고. 어쨌든 방금 구린데?
Not enough minerals.
가이아 어딨냐? 여기 있네. 꺼풀 봐, 개흉악하다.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시민 또 등장. 나도 가이아 한번 슝. 페세우스 아프로디테. 어? 신의 쫄개. 아, 진짜 개쫄개네. 뭐야 이거. 어? 아프로디테의 명약 뒤졌다. 약장수 왔습니다. 나의 명약을 받아라.
전 이제 뭘 하면 되는 거죠? 전 그냥 킬러 싸게인가요, 그냥? 시원하긴 하다. 누가 가이아 뽑냐 그 싸움이지만 일단 풀피. 이거 이제 거의 십 분 남았는데 거의 풀피인 거 보면 깼겠지 그때? 누군가 가이아 무조건 뽑았을 거 아니야. 현재까지는 못 깰 수가 없거든. 얘가 너무 개사기라 그냥. 말도 안 돼. 그냥, 그냥 개 씹사기. 못 깨면 이제 가이아한테 문제가 있는 거지. 아, 근데 연두 잘 뽑는다. 아프로디테까지 뽑았네.
Base is under attack.
근데 옛날에 애들은 그 이상과 이하, 초과, 미만. 자, 이러면 얘 무적인데? 아주 애매하게 적어 놓는단 말이지. 그냥 한 마리만 뽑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 안 될까?
Forces are under attack.
헷갈리게. <laughs> 아이씨, 필수. 야, 근데 그 아폴론도 좀 많이 치긴 했네. 아폴론 잘 치네. 어우야, 리마로 이거 광원 키고 하니까 또 다르긴 하네. 야, 고통의 가시 등장. 불꽃 인간. 뭐 보기 전에 사망. 보이지도 않는데 다 죽음. 삼백오십 히드라 데미지.
Not enough minerals.
사백 데미지 오백. 가이아 좀 도와줘야 될지도. 근데 연두 뽑기 실력 지리긴 한다. 포세이돈의 가이아에 뭐였냐? 아프로디테? 아프로디테에다가 <laughs> 진짜 씨. 에이질이네.
자, 일단 속보. 오 년 전인가 육 년 전인가 그때도 깨긴 했답니다. 그때도 가이아로. 가이아 두 마리. 오늘은 더블 가이아 불가능인가. 원 가이아만 해도 깨는데 충분해 보이거든. 아, 오우, 야, 이거 storm. 아니, storm 데미지가 이거, 아, 오십이구나, 피가. 얘들도 높지 않나? Storm 데미지 중첩으로 들어오는 것 같은데, 뭐, <laughs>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중첩 storm 실화? 자, 그럼 이번엔 피 팔백짜리 테세우스를 던져보겠습니다. 그 다음 포세이돈이야. 적에게 맞고 죽는 건가? 적에게 맞고 죽는 걸까? Storm이 중첩으로 뭔가 들어오는 걸까? 어우, 여기까지 하고 눈을 좀 쉬자. 끝날 때까지 이제 여기 바라보고 있는 거야. 어, 눈알 빠지겠네 저거. 너무 화려해도 문제긴 해. 적당히.
Orders received. I can't build it. Something's in the way.
가라, 신의 졸개.
Job finished. I read you. Job finished.
가라, 졸개 녀석들.
Job finished. I can't build there.
밖으로 나갈 수 없으면 밖으로 나갈 수 없으면 밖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앞으로 태에 수호탑. 수라 상인삼 오만 골드, 십이만 골드. 뭔 소린지 모르겠고 정찰 중.
I read you. Right away, sir. Orders, Captain?
아, 끝났나요? 지옥의 울트라 피 만 넘는 것 같은데 데미지 사백에. 날 보면 도망가라. 하지만 당 참교육 했고요.
Where does it hurt?
아, 유닛이 남아있었구나. 시간은 끝났는데 지옥의 캐리건, 캐리건의 등장. 그 사십 분 <laughs> 지난 거야. 그러니까 제우스만 오질나게 뽑다 게임 끝나네. 그만 끝내면 안 될까요? 죄송하지만 고통스러운데요. 언제까지 오나? <laughs> 씨. 그 없는 맵임? 묻다 묻다 묻다. 그 없나 본데? 일단 이유디거든? 근데 서로 팀킬도 못하고. 어쨌든 오케이 지지.